이 눈 쌓인 겨울에 지금 뭐 온도가 영하 10도 이하인데 마이너스 10도 이하, 거실에 뜨뜻하게 앉아서 내 좋아하는 프로그램 유튜브나 보면서 지내야 되는데, 가끔 화목보일러 장작이나 좀 넣어주면서 그렇게 지내야 되는데, 뭐 연일 새롭게 뭔가 자꾸 일이 생겨요. 오늘은 지금 이게 어제 그제부터 이제 이런 현상이 생겼는데, 여기가 아주 옛날에 한 30년도 더 전에 이 간이 상수도를 만들었는데, 그때 뭐 동네가 조그만 했을 때죠. 지금은 이제 크게 상수도를 만들어서 그 물들을 다 먹어서 이거는 우리 집 밑쪽으로 있는 그 횟집들의 고기 키우는 역할, 그 역할만 하게 되는데, 이게 이제 그 들어오는 물하고, 들어오는 물은 저 계곡 저 위에서 이제 들어오게 돼 있고, 이 계곡 저 위쪽에서 들어오고, 나가는 거는 여기 지금 밑에 밸브가, 나가는 밸브가 있어 가지고 여기서 나가게 되는데, 지금 밸브를 다 열어놨는데도 물이 위로 넘쳐서 이쪽 그 일부는 이리 퇴수가 되고 있고, 퇴수가 계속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일부는 물이 넘치니까 이 밖으로 흘러나와서 여기 보면 물소리가 나요. 물이 계속 흐르고 있네, 여기. 이렇게 샘물처럼 계속 흘러나와. 많이 흐르네. 그래가지고 이 마당으로 <laughs> 자꾸 넘쳐와가지고 지금 마당이 상당한 부분이 빙판이 됐어요. 얼음판이. 이게 얼음이 얼면은 또 그 위에 또 얼고 또 얼고 또 얼고 해서 결국은 저쪽으로 좀 흘러나갔으면 좋겠는데 자꾸 일로 침범을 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언 땅을 좀 파가지고 여기다 흙을 이쪽에다 흙으로 다 여기 이쪽에 이렇게 흙을 좀 막아서 이렇게 이쪽으로 쭉 이렇게 흙을 막아서 물이 이쪽으로 침범하지 않고 이쪽으로 흘러나가게 이렇게 좀 만들려고 그 공사, 뭐라고 공사라 그래야 되나 뭐 하여튼 그 작업을 좀 하려고 그래요. 이 흙은 아쉬울 때 좀 퍼다 쓰려고 오래전에 몇 년 됐죠. 그때 25톤 차로 한 차를 받아놨던가. 뭐 우리 집 마당 안쪽, 이게 집 안쪽인데 마당 안쪽은 맨 돌투성이라, 돌하고 바위투성이라 이런 흙 구하기가 어려워요. 벌써 흙이 표면이 얼어가지고 아주 애먹었어. 저기 파내는데 굉장히 힘들어요.
이 포크레인 위쪽에 이 뭐라 전화선하고 인터넷 광 케이블이 지나가요. 예, 이게 저기 이 고개 넘어 그 다른 동네까지 고개 넘어가는 홍천군인데, 예, 거기까지 이 광 케이블이 가기 때문에 그 광 케이블을 건드리면은 뭐 이거 벌금도 엄청나다 그러더라고요. 뭐 초 단위로 벌금 문다나 뭐 굉장히 조심스러워요. 자, 이제 흙을 잔뜩 실었으니까 가서 이제 가서 부어야지. 오케이. 가만히 있자. 이 밖으로 들어가야겠네. 밖으로 들어가야겠구나. 저 입구가 저렇게 언덕이라서 지금같이 눈이 좀 이렇게 있을 때는 사륜구동차 아니면 올라가지를 못해요. 저쪽에 내 포크레인 지금 있고. 어디 보자. 어이구 뭐야. 배나무 가지가 걸리네.
이 정도면, 이 정도 양이면은 여기 물꼬를 물 막는 뚝을 만들고도 남겠네. 이거면 됐으니까 이제 포크레인 가져와서 여기를 좀 만들어야지, 뚝을. 이거 왜 안 나갔냐 아직? 왜 안 나갔어? 자, 오케이. 그래도 흙이 얼었는데도 조금 파니까 다행히 파여서 다행이에요. 이 차는 그 기아에서 나오는 봉고 3, 사륜구동 봉고 3인데 3방향 덤프, 좌우 뒤 이렇게 3방향 덤프인데 일반 덤프에 비해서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. 단점은 뭐냐면은 여기에 이렇게 적잠에 이렇게 이 기둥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에 이 기둥이 있어 가지고 얘가 이쪽을 측면을 열 때는 적잠 그 개폐문에 이쪽 부분을 이 기둥이 잡아주고 있고, 저쪽 앞에는 저렇게 기둥이 또 하나 있어요. 저거는 일반 덤프에는 저게 없죠. 그래서 세 방향을 열 수 있도록 하자 보니까 이 기둥이 있어요. 그래서 이 기둥에 돌 같은 걸 만약에 싣고 하면은 돌이 쏟아지다가 부딪히고 그런 단점이 있어요. 대신에 이제 좌우로 일단은 쏟을 수가 있으니까 뭐 좋은 점도 많아요. 이게 가격은 이제 일반 덤프보다 150만 원이 더 비싸요. 자, 이제 흙을 갖다 부었으니까 포크레인을 가져와서 여기에다가 물이 이쪽으로 안 오게 뚝을 막아서 저쪽으로만, 저쪽 방향으로만 물이 나가게 그 작업을 좀 이제 해야죠. 자, 해봅시다. 다 그 뭐랄까 달았다 그래야 되나. 그래서 슈판의 그 땅을 치는 그 튀어나온 부분, 그 부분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얼음판에서는 아니면 이제 눈이 쌓여 있고 한데 그런 데서는 한마디로 쥐약이지. 그리고 또 그 슈판이, 슈판이라는 건 뭐냐면 굴러가느니 이거를 이제 슈판이라고 하는데, 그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포크레인 기사들도 겨울에 그러니까 포크레인이 경사면에 옆으로 섰을 때는 완전히 스케이트 날이 돼버려요. 저게 스케이트 날이 돼서 일단 미끄러지기 시작했다. 그러면 정신없이 내달려요, 이놈이. 그냥 뭐 스케이트 날이지 뭐. 그래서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데 뭐 그땐 방법이 없어요. 빨리 버켓, 바스켓, 저기 이빨 툭툭 튀어나온 저거 버켓으로 빡 땅을 찍어야지.
근데 뭐 당황하면 그럴 겨를이 있나? 하다 보면 그냥 뭐 탄력, 그 다음에 그 속력이 자꾸 더 붙어가지고 중가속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그 겨울에 벌목하다가 사고들이 나서 이제 죽는 경우도 있는데, 이 포크레인이 말하자면 쇳덩어리잖아요. 이 중장비, 뭐 진짜 쇳덩어리인데 이 무게도 상당히 무겁잖아요. 이게 그냥 그 벌목 같은 거 하다가 비탈에서 썰매를 잘못해서 썰매를 타면은 뭐 정신없는 거지. 그때 뭐 이론적으로는 뛰어내리면 더 위험하다. 여기 그 앞에 조종석 앞에 그 발 놓는 자리가 좀 움푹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그냥 몸을 콱 움츠리고 들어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, 뭐 그거가 아마 실제에선 잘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작업을 해야지.
여기다 놓고 작업의 마지막은 결국 사람의 손으로 해야 돼. 여기 지금 여기 보면 물이 계속 이렇게 샘물처럼 나오는데 저쪽으로 이제 못 가니까 여기 물이 이렇게 많이 고였어요. <laughs> 이제 이 녀석이 제 역할을 하는 거지. 딱 뚝이 막혀 있으니까 오케이. 이제 손으로 전부 다듬어야지. 보자. 여기를 포크레인 가지고 이렇게 다 정리할 수도 있는데 이 부분 뭐 얼음이 깡깡 얼음이 두껍게 얼어 있는데 포크레인으로 할 수도 있겠는데 포크레인을 돌리면은 포크레인 뒷부분이 엔진 쪽이 이런데 막 닿아요. 이런데. 그래서 지금 포크레인을 못하고 그리고 사람 손으로 해서 다듬어야지. 여기 물이 벌써 이만큼 고였잖아요. 근데 재미있는 게 이 흙탕물이 지금 이제 여기다 흙을 갖다 부었으니까 이제 흙탕물이 한시적으로 한번 생길 거예요. 근데 이 흙탕물이 흘러가면은 여기 밑에 지금 얼음인데, 응? 예. 얼음인데 이 흙탕물이 좀 흐르면은 금방 얼음이 녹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물길이 생긴다고. 이렇게 물길이 생겨서 얘가 일로 와가지고 이리 내려가서 이렇게 이 땅 속으로 와가지고 여기 이리로 저 물 떨어지네. 이리 해서 이제 계곡으로 내려가게 될 거니까, 여기 뭐 이제 눈이 쌓이면은 별로 겨울에도 보기 싫지 않을 거야.
아, 물 되게 많이 흘러나오네. 아, 이 많은 물이 전부 마당으로 갔던 거니까, 어? 내가 잠시, 어? 방심했는데 이런 문제가 생기다니. 요 안에는 이제 이 퇴수 밸브가 있는데, 이 퇴수 밸브는 이제 완전히 열려 있는 상태인데도 들어오는 물의 양이 지금 많은 거야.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넘치는 건데, 지저분하게 돼 있는 이 뚝은 임시로 만들었지만은 내년 봄에 여기다가 또랑을 잘 만든 다음에 이거는 마당에다 펼쳐야지. 그러면 아무 문제 없는 거지 뭐. 아이고, 결국 오늘도 뭔가 한 건 했네. 어? 매일 뭔가 이렇게 일을 해야 하루가 가니. 포크레인 제자리 갖다 놓고. 자, 마무리하자. 저기다 흙을 좀 갖다 부을까? 오케이.